이게 어디야? 우리 맨날 먹는 거기야?
아니 그 나의 맛집.
이거 먹을까?
나의 맛집.
좋아.
어,
어, 저번에 먹었었나?
저 양, 양말
어, 먹었던 것 같은데?
아, 너랑 나랑
새우볼 맛있어.
양말 좀
먹었었나 봐.
새우볼
아,
벗어도 돼요?
먹을까?
새우 맛있었어.
양말 좀 벗어도 돼?
어, 벗어내지. 다 벗었어.
새우볼 몇 개 오는 거지?
이거 여섯, 맛있어.
새우볼 맛있어.
맛있어.
어.
어, 너도 먹어봤어?
어? 거기 맛있어.
그냥 여섯 개 하자를 한 개 할게.
아, 좋아, 좋아.
그래.
싸우는 거 아니야? 시켜 시켜 시켜.
싸워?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싸울까?
할까?
아니야 우리 메뉴가 많아가지고.
저도?
통합제, 혈액,
그때 그대?
시작할게요.
vaso, 노르핀, vaso,
환장하겠다.
그때 그대?
PPI, NS, 혈액 두 파인트 들고 들어와서 normal saline 달고 있었는데 GIK로 바꾸고
그때 그대? 너무 미련, 너무 미련. 응.
난리 뽀까지를 쳤겠구만.
근데 거기만 온 게 아니라 두 명이 더 왔어.
아유,
그리고 한 명이 intu를 했고 계속 막히고 나 걔 난리 뽀대기
아유.
계란찜 약간 좀.
그러면 RT 이벤트야?
거기? 어, 거기 알티벤트야.
어. 미치겠다, 진짜로.
알겠습니다.
이게 어떡하냐?
아, 아니 아니야 민정이 피 필드에 있어.
응. 필드야? 다행이다.
누가 볼까, 과연? 지연이가 볼까?
지연이가 볼 것 같아.
응, 지연이 양보할 것 같아. 오빠가 봐.
음.
음.
음!
남자?
수도 생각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내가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
아, 오빠가 왔었어?
음.
응, 나도 들었어.
맛있다.
그냥 그만큼
맛있지?
응.
나를 항상 다
콩나물.
정말 맛있어요.
응, 나무?
응, 다 맛있어.
근데 그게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좀 고정적으로 하는 일이 있었으면
뭔 상관이야 지가?
근데 아직 영한데?
좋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
그니까 너무 어리잖아.
저희 못쏠 과일망이에요.
사랑하니까 더 만나줘. 만나지 말자 이런
<laughs>
승진이 나 사실 못쏠 아니야.
말이.
고백할게.
진짜?
맨날 나보고 꿈만 쫓는다고 했잖아.
배신이다.
배신이다.
뻥이지?
응. 아무도 안 믿을 줄 알았는데 진지하게 받아들여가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
원균 제외라니까?
어, 원규 제외야.
응.
지연이도
지연이도 제외야.
시간 뒤에 저를
원규가 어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제외야.
어.
동시에 슬퍼한다는 느낌이 있었어서
솔직히 유식이보다는
우리 지금 너무 어려요.
좀 당황했어요.
언제 와요? 세컨?
4분 뒤에.
4분 뒤? 어 좋아요.
어, 예. 뭐죠?
여기서 제일 슬펐어요.
칠리새우.
아 근데 약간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음료수랑 같이 오지.
아니 약간
아니야.
왜?
미래를 생각하는
쉐이킹 같은 것도
어?
응?
사이였었는데
어?
헤이키?
Shaking?
치킨?
이런
치킨!
지금 썰?
팝콘 먹을까?
치킨?
호콩?
뿌링클?
음.
아니 프링클?
음.
아니면 황홀?
아, 너 배부르지?
아, 근데 황홀 맛있겠다.
황홀로 갈까?
나 지금 배 하나도 안 부른데?
황홀로 갈까? 어?
나 지금 배 하나도 안 부른데?
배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공기지.
아, 나 너무 배고팠어, 솔직히 진짜.
아, 그러면 황홀 가자. 나 황홀 가야겠다.
음.
황홀해.
우리가
가자, 가자.
너 배야.
진짜 진지한 관계였고
근데 너 아까 배부르다더니 괜찮지?
응.
언니 걸로 시켰지?
음, 뭐 먹고 왔어, 근데?
어. 그럼 내 걸로 시키자.
황홀.
어,
회랑, 대하랑,
응.
대게랑?
음.
대게랑,
네, 아, 찍고 있구나.
아, 아, 내 걸로 시켰지?
대게랑 케이크 2인 1개.
이
두 번째 환연풋.
이런 것들이 다 사람에 따라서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까.
칠리새우.
패널들도 이제 다 오해라고 생각하고 있네.
근데 원기 입장에서는 시연이가 그런 일을 하는지 어떻게 할까 싶기도 하고.
그지? 응. 난 그냥 했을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살아보니까 얘만한 여자가 없구나를 깨닫고 그냥 다시 어, 어 다시 연락을 해볼까?
응, 진짜, 어. 거의 7개월 만에 깨달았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아 불쌍해.
아, 불쌍해.
<laughs> 아 재영이 불쌍해. 아.
없었어요.
Cheers.
음.
세 번째 환연풋 쌀국수.
근데 원래 환연푸드 계속 추가되는 거야?
M.
아니면은 잘 안 봐가지고.
아.
응.
사랑이 뭘까?
이거 버릴래.
사랑이 뭘까?
사랑이 뭘까?
아, 나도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나 우는 연애 해보고 싶다. 그 사람 때문에 우는 연애.
진짜.
와.
지현 씨가 안 가길 잘했다.
아, 무난해.
근데 지현 씨가 여기 들어가.
다음 환연푸드는 비 황홀.
제가 좀 기분이 다운되면 잠을 자는 편이라 그냥 방에서 안 나가고 잠이나 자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엥? 그게 아니라 민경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맛있어? 화가 나네, 유식이 인간이.
그래도 설레긴 한가 보네.
다른 사람에게? 그랬죠.
이제 배가 부른가 보군. <laughs> 옷 좀 여매었으면 좋겠다.
X룸에
아니야 여기 과시해야 되거든.
X랑
이게 뭔데?
아, 엄지 훈남 같아, 그냥.
진짜 아, 저 틈새로 보이는
뭐?
현지랑 저랑 같이 추억들을 한번 또
그의 속살. 제발 이러지 마.
얘 안 볼 것 같아.
정리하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은
허세 부리느라 안 봐.
엑스룸 안 볼 것 같아.
아, 너무 싫어.
지금 마음이
아니야.
허세부리느라 안 갈 것 같아.
어.
아니야 보고 울어야 돼.
어, 미안해. 나 방금 너무 싫어했어.
현지가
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간다?
어, 어, 현지 긁으려고 안 들어가.
너 안 들어간다?
나 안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약간 허세 부리려고 약간 봐봐!
거봐, 내가 저럴 줄 알았다. 내가 안 간다고 했지?
그래도 저는.
아니 재회하지 마라. 나 재회하려 했는데.
인프피라서 그런가 봐.
어.
와, 저 단화로 어떻게 다리 길이가 저럴까? 좋겠다. 아, 음.
어, 들어가기 전부터 울어.
나 울 뻔했는데. 나 울 뻔했는데. 나 울...
아, 현이 진짜.
아웃 하세요.
이세요.
눕고 싶어.
누우세요.
누구세요? 샤인머스켓 하나만 줄 수 있어요?
아, 네.
방금 바닥 만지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이런 거 가리세요? 아, 깔끔. 승관 씨 그렇게 안 봤는데 깔끔쟁이시네. 아, 제가 먹을게요. 아, 진짜. 바닥 좀 만지면 어때? 아! 떨어졌어. 하나 더 가져가세요.
좋아할 것 같아.
바닥 만진 게 어때서?
진짜.
다음 화가 진짜 재밌다고 했지?
그냥 되겠구나 생각했어.
그니까 예고편 빨리 예고편이라도 주세요.
그럼 오케이.
넘깁니다.
반피 부분! 넘겨, 넘겨.
여기부터 볼게요. 아 벌레 때문에.
어, 무슨 뜻이래?
둘이 대화하는 건 처음인 것 같다.
뭔 소리야, 데이트했잖아.
어, 딱히 궁금한 사람이 내가 있고 어, 너랑 대화를 해보고 싶었고
한없이 차갑다. 콘택트 F야. 언니 사례 들렸어?
아, 고개가 폐로.
이런 말 하는 것도 약간 불편할 수도 있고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고
어, aspiration이야?
괜찮아?
신기하게
괜찮아? 괜찮냐고.
근데 진짜 이런 말 했다고 그 아장아장 내가 막 기죽어서
진짜 세게.
아니, 폐 기도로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고기가.
분위기도 너무 예쁘다. 신경 안 써도 됐거든 진짜로.
아, 나 등 열면 손바닥 자국이 있을 것 같아.
에이.
진짜 너, 너도 진짜 매워.
그래?
너 진짜 맵다니까, 쟤?
그래, 내 피해. 여기 빨간잖아. 약간 redness가 있잖아.
집에서 주고 손가락에 주머니
아니, 나 여기 때렸어. 여기, 나 여기 때렸지.
아니야, 여기.
그래?
아침마다 첫 번째 청소를 막 먹어버리고
그래서 내가 언니를 살렸어, 지금.
진짜 너무 웃기다. 빨리.
아 오늘도 뭔가 이 사람 하루의 시작을
살렸다고? 어머, 어머.
카페 알바생이라며.
어머, 어머, 어머. 잠깐, 어, 나 왜 이렇게 여기 아프냐?
세지.
어디?
아, 아 괜찮아. 아, 나 민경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어떡해, 저 애기.
저는 한 번도 없어.
뭐야?
뭐야?
어, X, 어, 맥인가?
내기야? 남자야 남자!
얼굴은 보여주세요. 저 진짜 착하게 말하고 있어요.
진짜로.
아이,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감이 없다.
뭐야, 이게.
아니, 얼굴은 보여줘.
인상만 찌푸리면 나야.
왜 자꾸 올려다보는
자꾸 보는 거야.
편지들.
아, 편.
편.
오줌 마려워서.